안녕하십니까, 축구팬 여러분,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일단은 네, 오, 네, 많은 선수들이 있습니다. 정말 많네.
괜찮아? 팀 빌딩 할 거 없어?
일단은 신발 좀 갈아 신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신발? 알았어요. 크로코다일로?
크로코다일로 잠깐만 그리고 신발.
신발. 오케이. 오, 멋진데.
오, 좋습니다.
바지도 좀 쌈박한 걸로 바꿔봅시다.
네. 라이언스? 라이언스? 우크라이나 라이언스가
너예요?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은가?
이거 크로코다일이네. 자꾸 자꾸 끊겨요?
오, 해봅시다. 이렇게 좋은 것 같습니다.
화면이 안 나? 오케이.
네, 플레이 해봅시다. 오, 네. 오, 이게 385. 오, 347! 나라 만났습니다. 이거는 레벨 한 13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열심히 더 해봅시다.
오, 네. 레벨 5 맞췄습니다, 레벨이. 네, 포슬리, 울프강 길게 올려줍니다만 뺏깁니다. 네, 오, 스미드노프 선수가 있습니다. 스미드노프가 왜 있나요, 지금? 슛! 와, 이걸 막아내면 슛! 와, 이거까지 막아냈습니다. 스미드노프 선수가 보이고요. 오, 네. 스테반 태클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오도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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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럭, 진럭, 슛! 골! 선제골!
역시 크로코다일 신발이 잘 보이고 좋습니다.
<clears throat> 와, 대단했습니다. 상대편 스미드노프 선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위험합니다. 포실리가 걷어냅니다. 포실리, 에스테반, 에스테반, 에스테반은 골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고요. 테디베어, 슛! 아! 만분 슈팅이! 슛!
골!
테디베어!
아, 지금 막히고 <clears throat> 아마도 자책골이 된 것으로 인정이 될 텐데, 아무튼 오, 네, 태클 먹히지 않았고 로드리게스.
오.
오, 네, 스미노. 네, 진럭. 오, 네, 이건 역시 반칙이죠. 첫 옐로우 카드 스페인의 다니 올모입니다. 라도트너 선수가 옐로우 카드 받았습니다. 네, 지금은 패스였던 것 같은데.
아, 슛 이고 패스도 아니고. 우리 깜찍이 테디베어 한 골 넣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 네, 오, 네, 지금 깜짝이 테디베어 선수.
저걸 넘어서 잡을 정도로 센 슛은 아니었는데 약간 오버가 심하군요.
네, 그렇습니다. 오버가 심합니다. 도나! 가! 오, 도나!
좋습니다. 3대0, 5대0 만들어 봅시다.
저긴 약간 어렵습니다. 푸실리 선수가 느립니다. 네, 지금 테디베어, 우리 깜찍이 테디베어. 아, 울프강. 울프강이, 오, 네, 일단 울프강, 질러! 골! 원더 골이 터졌습니다. 와, 깔끔하게 완벽한 4대0 스코어. 슛! 오, 깜찍이 테디베어 막힙니다.
깜찍이 테디베어가 슛이 좀 약했습니다.
오떠노. 푸실리가 날아갑니다. 태클이 좋습니다. 테디베어. 오도너. 도너!
아, 욕심 과했어요. 아, 패스를 했어야죠.
네, 스피드노브 달려갑니다. 만분 다시 뺏기고, 아,
로드리게스 파울입니다. 아, 5대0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애매한 시간, 애매한 스코어죠. 네, 지금 좋았어요. 오도너, 테디베어, 깜찍이, 골!
골! 우리 깜찍이 두 골째 넣었습니다.
와,
5대0 깜찍이 테디베어.
경기 끝납니다. 이러면은, 와, 오늘 경기 좋았죠. 완벽한 경기였습니다. 올림픽 썬더스 하니까 약간 더 좋아졌고요.
자, 바로 또
네, 한 번 더 해봅시다. 오, 네, 일단 해볼 만한 경기장이죠.
도전을 해봅시다.
오, 네, 453 포인트를 갖고 있는 선수팀.
아마도 이 경기는 아까보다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레벨 11입니다.
좀 레벨은, 오, 네, 페레이라 선수가 있습니다. 질럭! 조한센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조한센. 오, 네. 슛! 아하! 계속해서 완벽한 드리블을 보여주고 있는 대한민국. 오늘 잃었어요. 지금 위험합니다. 에스테반의 좋은 태클. 네, 좋고. 질럭, 아하. 치클스 태클로 걷어냅니다. 버슬리, 버슬리, 만분, 만분 슛! 와, 골키퍼가 대단합니다. 만분, 테디베어. 우리 깜찍이 테디베어. 네, 슛! 정면입니다. 슛! 골! 선제골!
좋습니다. 이러면 7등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오,
아, 테디비어 벌써 옐로 카드입니까? 30분밖에 안 되는데 남은 60분 어떡하려고.
32분 32초 정도 돼야지 은근히 뭔가 좋습니다. 우슬리 때려봅시다. 아하, 이거는 때려야죠. 후실리 선수. 애매한 위치긴 했지만 질럭 먹힙니다. 오, 네, 페레이라 쪽으로서는 볼. 버슬리, 오, 왼손 골키퍼. 네, 좀 완벽한 패스. 슛! 아!
아우, 전반전 1대0으로 끝났습니다.
완벽한 슛이 나왔었는데요. 태클로 나옵니다. 태클 만분, 만분. 슛! 골!
골!
질럭! 와, 대단하네요. 태클로 완벽한 백태클. 질럭 달려가면서 패스가 좋았습니다만 또네요! 테디베어. 오,
어딜 보고 찹니까? 눈 뜨고 차야죠.
깜찍이 테디베어. 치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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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클스.
아우,
바보. 네, 좋고 걷어냅니다. 울프강, 울프강.
로드리게스. 네, 질럭. 오, 네, 지금은 완벽한 태클이 나온 것 같은데 프리킥이 선언됐습니다. 요한센. 네, 질럭. 태클을 걷어냈습니다. 만분의 태클. 하단 다시 한번 만분. 질럭! 질럭 골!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와, 완벽한 골이 나왔죠. 네, 테디비어. 네, 일단 달려가는 페레이라가 아닙니다. 아, 오우, 다행입니다. 경기 끝납니다. 경기 끝납니다. 일단은 승리를 했습니다. 와우, 대단했네요. 보상을 받으세요. 뭐이거? 보상을 받으세요. 한번 해봅시다.
어디 갑니까? 아, 알았어, 가서 써보세요. 420?
네, 일단은 오, 네, 한 판 더 하군요. 한 판을 더 해야 약간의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앵보의 선수도 어차피는 괜찮습니다. 후실리 선수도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이런 뺏으는 없고요. 그래서 우리는 솔직히 일단 투입됐습니다. 네, 일단 네, 위험합니다. 아, 11, 11군요. 11. 카림 벤제마. 최소한 골을 안 먹어야 됩니다. 슛! 와. 아, 골키퍼가 저 골키퍼군요. 저건 어렵죠.
역시 어려운 골키퍼가 됩니다. 이런 선수들도 다 어려워집니다. 오, 상대편에 또 로드리게스 선수가 있고요. 상대편에 보비 선수가 있고요. 오, 잘 막았어요! 오, 네. 이완 선수도 있습니다. 이완 선수. 오, 네, 상대편 골키퍼가 대단합니다. 엄청 잘하는 상대편이죠. 만분 슛! 테디비 슛! 골!
골!
첫 골!
역시 중요한 순간은 깜짝이 테디베어가 해줍니다.
와, 대단한 테디베어. 저 골키퍼는 이 슈팅은 당연히 못 막죠. 마리오 선수가 있습니다. 폴 포그바라고 불리는 마리오 선수는 되게 별명을 잘 걷었습니다. 대한민국. 네, 일단은 로드리게스 태클로 걷어냅니다. 중요한 순간을 잘 보내고 있는 대한민국. 네, 하다드 슛! 아, 이게 안 들어갑니다. 오, FCD 퇴장인가요?
왜요? 왜 퇴장이죠? 아, 옐로우 카드군요.
아, 옐로우 카드입니다. 다행입니다. 보비에게 패스, 로드리게스. 테디베어. 와, 좋은 패스가 나왔습니다만 태클, 와. 네, 찔러. 이스 선수가 오늘 경기 끝났습니다. 대한민국 1대0 승리 좋습니다. 와, 보상을 받으세요. 보이는 네, 7등으로 올랐습니다.
7등으로 올랐습니다.
어디세요? 오, 22번 럭키 슛일 것 같습니다. 맞네요.
럭키쇼도 해볼까요?
아,
마지막으로 그러면 한 방 더.
네. 올림픽 경기장에 왔습니다. 올림픽 경기장. 348포인트. 네, 일단, 와, 대단합니다. 오, 이관 선수가 있습니다.
뭐야?
아마도 핸들베스 선수 같은데. 네, 역시 핸들베스 선수네요. 테디비어, 테디비어, 거치면서 포셀리, 태클로 걷어냅니다. 포셀리. 긴쪽 측면으로 잘 뽑아줬고요. 오, 네.
아, 예리하게 잘 들어갔는데. 상대편 바레인입니다. 나라가.
아, 바레인 대 대한민국입니다. 바레인은 상당히 어렵죠. 어우. 실제로는 피파 랭킹 24위인 대한민국이
아!
오늘 첫 실점.
오늘 첫 실점입니다. 아, 괜찮습니다. 뭐 이 정도. 오! 건드리면은 좀
포셀리 슛! 와, 코너킥! 오늘 첫 코너킥과 함께 헤딩!
골! 우리 깜찍이 테디베어.
골! 우리는 헤딩밖에 없습니다. 깜찍이 테디베어 좋은 헤딩!
아, 반대편으로 잘 밀어넣습니다.
와,
진짜.
우리 골키퍼.
순식간에 1대1 동점이 됐습니다.
네, 순식간에 동점골.
아, 자, 하다드 열심히 또
타다 열심히 달려가면서 타다
슛을 때릴 수 있어. 중거리 슛!
중국과 질락 역전골!
슛! 골!
와, 이 리 골키퍼는 망하겠습니다. 테디비어, 로드리게스, 로드리게스, 에스테반, 에스테반. 네, 이제 좀 만분. 네, 울프강. 오, 네. 오, 네, 옐로우 카드는 아니지만 테디베어 반칙. 네, 슬라이드를 해야 됩니다. 슬라이딩 태클. 하다. 태클. 네, 태클 오더더 에스테반. 반, 아!
오, 위험합니다. 아, 동점을 허용하고 맙니다.
오!
아,
바레인 나가 생각보다 잘합니다.
실제로 피파 랭킹 100등이 넘는 안 돼. 진짜로 엄청 잘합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이럴 때 바레인은 일단 많이 이겨놔야 됩니다.
오.
오, 오, 네. 이 중요한 순간에 안 보여줍니다. 슛! 코너킥. 푸시리가 차네요. 헤딩! 아! 깜찍이 테디베어. 헤딩을 잘하는 선수인데 아쉽네요. 네, 그렇습니다만 일단은 볼을 뺏기지 않았고 에스테반! 에스테반, 오, 떠나요. 도넬 태클 먹히지 않습니다. 위험합니다. 에스테반의 태클. 에스테반 선수. 네, 길게 내주면서 질럭! 슛! 슛! 와.
아, 수비가 대단합니다. 전부 다 몸으로 막습니다.
슬로우입니다. 질럭! 와. 골대 엄청난 수비. 아, 연장전입니다. 오늘 첫 연장전과 함께 첫 코너킥, 첫 실점입니다. 코너킥은 두 번을 땄지만 그래도 한 번은 들어가고 한 번은 안 들어. 네, 일단은 만분. 질러. 만분. 네, 지금 상당히 긴장한 모습이거든요, 선수들.
졌습니다. 경기 끝나지 않았습니까?
아,
일단 3승 1패 팀 빌딩하고 끝냅시다.
네.
파벨이 왜 파벨 해결했죠?
오! 오!
40이 됐습니다.
와.
이렇게 할까요? 네.
일단 진록이랑 비교해 봅시다. 파벨을. 40? 파벨은. 아, 저는?
질주가 35밖에 안 됩니다.
아,
진럭은 질주가 36, 질주가 39.
네.
파벨?
에스테반은 질주가 몇입니까?
26.
아!
하다드 질주 35, 후실리 30, 로드리게스 31, 33, 오도네 다 그만그만한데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울프강. 울프강 34.
예, 이제 3승 1패. 예, 이것으로
바지를 좀 갈아입을까요?
아니요, 다음에 합시다. 예, 일단
이제 손 터트려야지.
순위 7등으로 일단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바이바이.
바이바이.